네, 안녕하세요. 요 모델은요, DD70SCE라는 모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coughs> DD70은 그 특징이 그 전판 solid에 뒷판이 다 로즈우드로 돼 있어요. 앞판만 solid입니다. 근데 로즈우드가 뒤 측후판이 다 로즈우드라서요, 상당히 그 뭐랄까 기본적인 마호가니 쓴 모델하고 달리 좀 단단하고 묵직하고 중후한 사운드를 내줘요. 그래서 DD70 같은 뭐 다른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DD70이랑 이 SCE 모델은요, 그 다른 게 있는데요. 얘는 유광 기타입니다. 유광으로 된 기타고 DD70S는 무광입니다. 사운드 차이가 조금 있어요. 무광이 좀 더 부드럽고 따뜻한 소리가 나고요. 유광 같은 경우는 맑고 자신감 넘치는 그런 소리가 납니다. 들어보면 아시겠지만요, 쭉 뻗는 소리가 나요. 특별히 얘는 자, 픽업 보이시죠? 이 픽업이 뭐냐면요, LR백스에서 나온 픽업인데요. Element Hybrid라는 픽업입니다. 짜자잔. 이건 픽업 EQ가 없이 튜닝기가 없이 EQ가 달려있는 기타고요. 정말 내추럴하고 사운드가 뭐랄까 괜찮아요. 픽업이 괜찮았어요. 제가 직접 쳐봤는데 픽업 상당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정말 자연스러운 기타의 사운드, 어쿠스틱 기타만의 어쿠스틱한 느낌을 상당히 잘 표현해주는 그런 픽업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DD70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뭐 그래프테크사의 그 newborn 재질의 그 saddle과 너트를 사용하고 있고, 다다리오 줄이 끼워져 있고요. 그 정도입니다. 전체 유광 기타라서요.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리가 되게 맑아요. 맑고 밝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픽업 자체가 괜찮은 퀄리티의 픽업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 뭐랄까 가격대가 이제 40만원대로 이제 쭉 올라갔죠. 그 대신에 이제 이 정도의 픽업을 장착하는데 상당히 별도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이 정도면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크래프터에 비해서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중저음이 좋아요. 중저음이 좋다는 게 사실 성향이 다른 거거든요. 크래프터 같은 경우는 좀 찰랑찰랑하고 좀 이렇게 뭐랄까 섬세한 느낌의 기타라는 인상이 있어요. 그래서 덱스터는 남자답고 되게 자신감 있는 그런 사운드, 저음부가 강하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요. 밸런스가 좋은 기타이기 때문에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세팅만 정말 제대로 해놓는다면 발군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리고 DD70S는 cutaway 방식이에요. Cutaway 방식으로 된 dreadnought 기타이기 때문에 일반 여성분들 뭐 키 있으신 분들이야 뭐 괜찮겠지만 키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 키 작으신 분, 60 이하 막 그러신 분, 초중학생 쓰시기엔 조금 덩치가 있는 기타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쓰셔도 전혀 문제는 없죠. 괜찮습니다. 근데 키가 문제가 생길 경우가 있어요. 어깨 같은데 이렇게 키 작으면 이렇게 들고 있을 때 내가 결리거든요. 이제 그런 자세의 불안함 때문에 이제 저는 별로 추천을 안 드리는데, 어쨌든 간 이쪽 cutaway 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 포지션에서 상당히 좋은 사운드를 내줄 수가 있어요. 연주가 쉽죠. 이렇게까지 올라오니까 뭐 저는 여기서 연주할 일이 없지만 뭐 어쨌든 이거랑 동급의 성음 기타는 없습니다. 왜냐면요, 크래프터에서는 이제 로즈우드 앞에 solid rosewood로 됐는데 이제 cutaway 된 dreadnought 기타가 없어요. 뭐가 있냐면 다이아몬드 플러스라는 앞판 뒷판 다 solid로 된 그런 body가 있어요. 대신에 뒷판은 마호가니로 된 기타 이렇게 있고요. 요 모델은 이제 크래프터에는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덱스터에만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울림 또한 좋고 solid에다가 로즈우드이기 때문에, 게다가 유광에다가 덱스터만의 안쪽에 들어가는 이 공법들, 그런 공법도 상당히 좋아요. 중저음이 상당히 강하고 느낌 있고 댐핑감 있어서 어택감 있고, 그래서 뭐랄까 강한 스트로크 연주 상당히 마음에 들고 쳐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이렇게 각 사운드를 들어보시는 것도 좋지만요, 직접 쳐보시고 직접 소리를 들을 줄 아신다면 직접 쳐보시면, 쳐보지 않아도 영상만으로도 이제 표현이 되실 겁니다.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긴 하지만 영상으로도 상당히 들어보시는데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DD70 SCE라는 모델, S는 solid, C는 cutaway, E는 EQ라는 약자예요. 자, 그래서 DD70 SCE 모델 알아봤고요. 이렇게 해서 기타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